아, 저게 다 밀어내면 끝이지 또. 야, 무조건 1등 해야 되는데.
이게 이러고 가야 돼, 이러고.
지금 작전이에요. 갈 줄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1등 하면 바꿔야 되잖아요. 그죠? 다 작전입니다.
야, 발 들어, 발 들어, 발 들어, 너 발 들어, 발 들어. 야, 발 들어.
이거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씩 더 기회 줘요.
원래 컬링이 두 번, 세 번이야. 기회 줘야 돼.
오케이, 그러면 점수대로 해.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머리로서 제동을 하시잖아요.
네. 네.
상관없나요?
상관없지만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눈이 바뀌어 있어요.
목이 많이 아파요.
그렇게 머리를 쓸 정도로 절실했다면 1등에 대한 욕심을 좀 많이 낸 건데 혹시 폭탄 아니요?
그 이유.
저는 이혁재 씨의 머리를 쓰는 거 보고 아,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되는구나.
맞아요.
근데 성수 형은 열심히 안 하는 거 보니까 산타 같아.
이 형 100% 산타야.
100% 산타야.
왜냐면 폭탄이면 이렇게 할 수 없어.
버스 타시게요?
형 이거 진짜?
아, 진짜?
못해.
오.
거기야.
야, 저거.
야, 제발. 야, 야, 잠깐만.
저게.
우와.
야, 대박이다, 쟤.
아니.
나도 여기서 이렇게 굴리지 그러면.
굴려볼까요 다 그냥?
김성수 탈락.
탈락.
10실 동안 갖고 오면은 다시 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10,
10,
9, 8, 7, 6, 5, 4, 3, 좀만 더.
2, 1. 김성수 탈락. 김성수 탈락.
자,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빨리 타세요. 다시 한번.
형 귀여워, 화이팅!
오.
저거 뭐니?
<laughs>
똥뱅이야. 어디로 가?
오.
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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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저런 방법도 있었어?
네, 가능합니다.
저렇게 해도 돼요?
해야 돼요.
네, 원 안에서만 발이 안 닿으면 돼요.
굉장한데? 굉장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야, 노래 멈추지 않아 나온다.
너무 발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 오야, 제발아. 오, 제발아, 제발아.
오, 빨강, 빨강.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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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잘 안 닿았어요.
야, 예술이야.
우와, 씨.
야,
야, 1등이다, 1등.
야, 예술이야.
야,
1등이다.
야, 쟤 무조건, 야, 발로 무조건 까내야 돼.
무조건 밀어내야겠다.
나야, 나. 야! 야! 오! 오!
발 들고 밀어내, 발 들고. 야, 자폭했어. 우와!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아, 진짜. 아, 나 1등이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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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1등이었다고. 아, 진짜.
아니.
야, 우리 둘끼리 남았으니까.
예. 잘 짜야 돼요.
야, 폭탄을 나랑 바꿔?
아니, 형이 잘했어요.
내가 1등하면 내가 너 바꾼다.
아, 저 바꿔, 아닌데, 제 생일이니까요. 죄송해요. 아니, 형님 지금 저 바꾸면 당연히 제가 그 상대 안 되니까요, 그거는.
그러면 네가 1등하면 내 거 다시 바꿔줘.
제가 형님이랑요?
어.
제가 1등을 하면?
어.
다시 저거 가져가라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1등하면 1등 시켜줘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죠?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너 약속 지켜.
1등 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제가 형 거 어땠어요?
알았어.
폭탄이지. 너 그게 1등 하고 싶었어?
아니, 폭탄이고 산타가 떠나서 1등 해보고 싶었어.
폭탄이야? 어.
나는 폭탄은 아닌데 1등 하고 싶었어.
아니야, 저거 폭탄일 수 있어.
출발!
됐어, 됐어.
배추, 너 뭐야, 배추?
좋아, 좋아, 좋아.
야, 그건 꼬물꼬물이잖아, 꼬물꼬물. 배추.
됐다!
양배추, 너 한 방이야.
역장 이리 오지 마!
야, 혁재 폭탄이야, 혁재 폭탄.
혁재 최고!
컬링의 묘미라고.
아!
야, 이게 컬링의 묘미야.
와, 오, 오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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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스.
야!
야, 정말 컬링의 묘미입니다.
어, 오르스, 오르스 만져봐요, 오르스. 안 먹, 안 먹, 안 먹.
야, 당연히 제가 만약에 최초 가졌던 게 산타라면은 양배추 씨 거랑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죠.
아니면 저는 다른 사람하고 바꿀 겁니다.
폭탄이야?
둘 다 폭탄 아니야?
폭탄이야?
네, 저희 입으로 말씀 못 드리겠어요.
누구야?
어?
폭탄이야, 폭탄.
양배추가?
누가 폭탄이에요?
둘 다 폭탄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 산타면 다시 바꾸면 되잖아.
내가 둘이 봤을 때 둘이 폭탄이야. 아까 바꿨는데 기분이 썩 안 좋았어.
아니요, 나 아니야.
둘 다 폭탄이야.
저는 홍석천 씨랑 바꾸겠습니다.
예!
홍석천 씨랑 바꾸겠습니다.
예!